안녕하세요. 프로미스나인의 장신즈, 장규리.
이채영입니다. 저희가 오늘 V 라이브를 킨 이유는 없어요. 그냥 보고 싶어서 켰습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딱히 아무 이유 없습니다.
맛있겠다.
두 분 키가 어떻게 되시냐고.
백육십팔?
백육십구입니다.
저희 백팔십 설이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멤버들이 워낙에 작아요 말이지. <laughs> 꼬꼬마즈랑 키 차이가 얼마나 나냐고 여쭤보시는데
아, 근데 지켜줘야 돼.
한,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
지켜줘야 돼. 아니야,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laughs>
다른 멤버가 작아서 커 보인다고. 맞아요. 윙크 해달라고 규리 언니.
같이 할까요?
하나, 둘, 셋. 언니 반대쪽 돼요?
근데 윙크 하는데 왜 이렇게 못생겨지지?
그니까 깜짝 놀라 안 해야겠다.
<laughs>
<laughs>
지성이한테 좀 배워야겠어.
개나. 저는 고양이상이에요, 강아지상이에요?
다람쥐상? <laughs> 그쵸, 여러분. 채영이는 다람쥐상이랍니다. 아, 근데 이미지가 채영이가 굉장히 다양해요.
아니에요, 저는
어떨 때 보면은 되게 애기 같고 강아지같이 귀여운 면도 있는데
화장 지우면 강아지상인데 화장을 하면 강아지상인가?
어떨 때 보면 약간 조금 도도해 보일 때도 있고 좀 여러 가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무대에서 잘, 음.
도도해 보이나요? 네.
<laughs> 네.
낙타상.
낙타상이 뭐예요?
기분 나쁘네. 미인상이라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음.
규리 누나 커피 씨에프 한번 가자고. Let's go.
이런 거 시키 못하는 거 알지?
아니야, 할 수 있어.
<laughs> 죄송합니다.
거짓말 안 하고. 여기 휴지가 좀 젖은 것 같은데요.
아, 너무 웃겨. 아, 제가 쑥스러워요. 제가 많이, 많이.
아니, 뭘 뱉고 그래요. 쑥스럽다고 말을 하면 되지.
죄송해요. 제가 쑥스러움이 진짜 많아요, 의외로.
방송 오이.
방송사고라고. <laughs> 분무기 광고 가나요? <laughs> 제가
<laughs> 이상한 거 하지 말래잖아요.
분무기 광고 해야겠다.
분수쇼. 커피 왜 뱉냐고.
아니요.
챙이 선물 컨셉.
어머. 해줄까?
약간 붕대 같은데? <laughs> 예쁘게 해줘요.
근데 너무 짧아. 리본하기 너무 짧아요.
아, 나 목이 없어졌잖아.
좀 무섭잖아. 좀 아픈 사람 같은.
아니, 나 귀여워 보이려고 했는데.
어, 귀여워, 귀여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 무섭잖아.
아, 이거 아니.
무섭잖아. 탈락, 탈락. 여러분 편집.
편집.
기억, 기억, 기억에서.
기억 편집. 어, 그러, 그럴 거예요.
장규리 너무 예쁘다고. 규리 머리 넘겨주세요. 이거 해줘요.
뭐?
탈락.
분무기 씨에프?
탈락. 저희는 가야겠어요.
어? 채영이 애교 해주세요 봤거든요?
아니 근데 지금 애교를 할 수가 없어요.
마지막으로 채영이 애교해, 애교를 보고 그러면 갈까요?
안 돼요, 안 돼. 아니, 안 돼요. <laughs>
아, 왜요? 기분 나빠요?
애교요?
<laughs>
아.
가지, 가지 말라고 다.
그럼 제가 애교하면 언니도 하나요?
난 한 게 많아요, 오늘.
가는 말 있어요. 응?
응?
<laughs> 아니 아니. 편집. <laughs>
무슨 말 하는 거예요? 갑니다, 여러분. 여러분, 집중하세요.
제가 오빠가 없어서 오빠를 처음 불러보지만 <laughs> 뭔가 사투리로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오빠야!
<laughs> 노력했다. 맞아, 언니야.
노력했어. 아, 언니야 할 수 있어요. 언니가 둘이나 있기 때문에.
언니야 좀 늘었어야 돼, 대신 알겠지, 오빠보다.
알았어요.
하나, 둘, 셋.
언니야!
아니, 화내지 말고.
빨리 와라!
<laughs> 여러분 노력, 여러분 채영이 노력했으니까 봐주세요.
언니야, 뭐 하는데?
감사합니다. 식사 맛있게 하세요.
네, 하나, 둘, 셋. 오빠야. 하나, 둘, 셋.
오빠야.
언니야. 하나, 둘, 셋.
언니야. 안녕.
<laughs> 여러분, 식사
<laughs> 안녕, 오빠야.